지금 여기에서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스가랴 뒷부분, 우리가 14장은 맨 마지막 장이고요. 12, 13, 14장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날에 대한 이야기가 반복되어 나옵니다. 집중적으로 나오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날이라고도 하고 우리는 그 날을 종말의 날이라고도 하고, 스가랴 선지서에는 보면 대명사를 사용해서 그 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서 후반부를 읽을 때 그 날이라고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날, 신약적인 관점, 오늘 우리의 관점으로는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그 날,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 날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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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쭉 열거가 되어 있는데, 정리하면 총 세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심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날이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이 마지막 날은 공포와 두려움의 날이 된다는 겁니다. 13장 2절에 우상을 땅에서 끌어내고 거짓 선지자들을 쫓아낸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은 그날 쫓겨난다. 어디서 쫓겨나느냐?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겨나는 거니까 지옥의 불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일어나는 일은 회복과 지켜주심입니다. 누구를 회복시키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은 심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데, 12장 6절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살게 된다는 특이한 표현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을 언급하면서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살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회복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70여 년 동안 포로 생활했던 역사적 경험을 갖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 사람인데 예루살렘에 살지 못하고 바벨론 강가에서 포로 난민 수용소에서 살았던 그들의 역사적 경험 위에 이 말씀을 보면 희망의 메시지죠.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살게 되는 회복. 그리고 13장과 14절에 보면 그날에 하늘에서부터 생수가 우리에게 흘러들어온다. 온전한 회복을 상징하고, 또 14장 9절에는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영광 받으신다. 온전한 회복의 날이 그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일어나는 일은 온전한 연합과 온전한 하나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14장 16절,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인들이 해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자들은 멸망을 당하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지 않았던 남아있던 이스라엘 이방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인 줄 알고 때가 되면 경배하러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이 같이 예배드린다는 거겠죠. 14장 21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는 이방인들을 완전히 축출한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어떤 개념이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굳이 이스라엘 사람인지 이방인인지 유대인인지 가나안 사람인지 따질 필요가 없는 완전한 통합의 날, 완전한 회복의 날, 그 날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완전한 통합의 날, 회복의 날, 거룩의 날을 상징하는 특별한 구절이 있습니다. 20절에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다. 21절에 모든 솥이 성물로 사용되어질 것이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좀 해석해 보길 원합니다. 말방울은 뭐냐? 말 목에 또는 말 머리에 달린 방울입니다. 전쟁을 나가는 말에 또 위세를, 자신의 어떤 정치적 권위를 과시하는 그런 말에 달려있는 장식품입니다. 그런 이 사실 장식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공포의 소리일 수도 있겠죠. 싸워서 이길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말방울 소리가 공포의 소리가 될 것이고, 위세를 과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자기 자랑의 소리가 될 것이고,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물건, 말방울입니다. 그런데 그 날이 되면 그 말방울에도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적힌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동안 소중하게 여겼던 성전에서만 사용되어지는, 누가 보더라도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물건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동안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그 물건조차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게 되고, 또는 누군가에게 공포를 주는 폭력의 무기조차도 하나님 임재하시는 그 날이 되면 군사적 상징물조차도 하나님 앞에 평화의 상징물로 완전히 바뀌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삶거나 여러 가지 할 때 사용되어지는 기구들이 있습니다. 그 기구들에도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무거나 가지고 와서 사용하면 그 제사는 부정한 제사가 돼요. 그런데 마지막 날 이때가 되면 아무 데서나 사용하던 솥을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제물을 삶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모든 것이 성결케 되는 날, 차별이 없고 혈통이나 그들의 신분이나 능력의 차별이 없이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 온전히 하나 되는 날, 그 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땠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음이 벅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일 수 있고, 또 어떤 측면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되어 있는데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들고 내 삶은 왜 이렇게 지옥처럼 느껴질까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저는 이 후자의 마음이 굉장히 많았을 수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지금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막 고향 땅, 조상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 그리고 고생하면서 고향을 지켰던 사람들이 지금 만난 상태입니다. 70년 만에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강제 이주되어서 포로 난민 수용소에 살면서 거기에서 살기 위해 그들은 이방의 언어를 배워야 했는데 3대가 흘렀습니다. 70년. 그러면 이 3대가 흘러 돌아온 이 사람들 중에 모국어, 다시 말해 조상들이 사용했던 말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인 거예요. 거기다가 살아온 문화가 다르죠. 태어나자마자 자기는 예루살렘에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냥 이방 땅에 살았고 이방 문화에 익숙했고 때가 되어 고향에 왔는데 문화가 완전히 이질적인 거예요. 게다가 기다리고 있던 사람, 지켰던 사람들과 재산 분쟁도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 원래 내 땅인데, 서류로 내 땅인데 이렇게 주장할 것이고, 여기는 지난 50년 동안 내가 일궈놓은 땅인데 이러면서 분쟁도 있을 수 있고, 또 사명을 받아서 성벽도 재건하고 성전도 재건하는데 방해도 많았고 공사하느라 너무 피곤했고, 또 어떤 본문에 보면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그 파수꾼 역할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정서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개인적으로 고단한 삶의 어느 한 지점, 그리고 성전 공사가 방해 때문에 또는 영적 낙심 때문에 중단된 상태에서 스가랴 선지자의 이 천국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와, 우리에게 그 천국 소망이 약속됐구나. 인생이 지금 참 지옥 같지만 그날을 바라보며 살자 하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하나님 우리한테 천국 약속해 주셨는데 이거 뭐야, 천국은 언젠가 경험하게 되겠지만 지금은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따라서 선지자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다. 몇 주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것이 스가랴 선지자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이 약속되어 있어.
그런데 그러면 왜 이렇게 힘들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완성은 되지 않았고 지금 과정 중에 있으니 그렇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스가랴 선지자는 여기에 머무는 게 아닙니다. 한마디를 더 하는 거죠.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던 이 어중간한 어디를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되었다고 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손 놓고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언젠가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그 나라를 지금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실현하기 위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따라서 중단된 성전 공사도 지금 해야 된다. 힘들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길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 스가랴 선지자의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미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약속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에 사는 동안 고난의 파도도 치고 우리는 느끼기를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만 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사는 우리에게 스가랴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그 사이에 살고 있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부터 하나님께 성결을 실현합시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스가랴 선지자의 이 메시지에 아멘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을 오늘 제가 세 부류의 분들을, 믿음의 선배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17세기 프랑스 수도원에 살았던 한 수사 이야기입니다. 수사란 성직자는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삶을 하나님을 추구하는 데 바치고자 수도원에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들을 수사라고 불렀습니다. 이 수사의 이름은 로렌스입니다. 로렌스는 수도원의 요리사였습니다. 젊은 시절에 전쟁터에도 갔었고 사람도 죽여봤고 너무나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아, 나는 수도원에 들어가서 죄를 씻고 하나님을 추구하며 살아야지 하고 들어갔어요. 거기에서 요리사로 수도원에서 수도하고 있는 성직자들을 섬기고 찾아오는 방문객들을 섬기는 일들을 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내적 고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은 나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 수도원에까지 왔고 여기에서 이제 요리사로 섬기고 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영적으로 공허하지? 라는 고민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요리사다 보니까 매일 반복하는 일이 있습니다. 뭐죠?
요리니까 요리, 설거지, 청소, 이게 매일 반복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매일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허드레 청소하고 허드렛 일만 반복하지? 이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맞나? 라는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하던 어느 날 한 가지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 기도나 영적 특별한 체험도 필요하지만 나처럼 작은 보잘것없는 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마음에서 깨닫게 된 거예요. 자신이 추구하던 대단한 멋진 일을 못했고 신비한 영적 체험도 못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깨달음이 온 거예요. 매일 하는 그 단순 반복적인 일조차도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그 로렌스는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매일 내가 하는 일, 이것 자체가 성직자 예배는 아니지만 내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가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냄비를 닦고 채소를 다듬고 요리를 하고 설거지를 할 때 힘들잖아요. 그때 마음속에 되뇌이는 거죠. 주님, 저는 지금 주님의 일을 하고 있고 이 일을 통해 누군가가 힘을 얻고 위로를 얻을 수 있다면 이것조차 예배입니다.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이 로렌스 형제 이 수사의 이야기가 책으로 출판됐고 그 책 제목이 하나님의 임재 연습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을 지루하다, 내가 언제까지 이런 일을 해야 돼, 빨리 해치워야 돼, 해치워버려야 될 일이 아니라 이것조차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생각했던 거죠. 이게 바로 이미 시작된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의 중간 어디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해 애쓰는 삶의 태도, 로렌스 형제의 삶의 태도인 거죠. 로렌스는 하나님 앞에 성결이라는 이 말씀을 내 삶을 더 돌아보고 내 언어를 더 돌아보고 내가 하는 일을 좀 돌아보면서 내적으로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애썼던 사람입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지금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언젠가 완성될 그 나라, 그 나라에 어울릴 언어, 그 나라에 어울릴 태도, 그 나라에 어울릴 삶의 자세가 지금부터 준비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주님 다시 오실 그날 모든 것이 완성되겠죠. 그날 모든 것이 완성되고 나의 언어도 완성될 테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는 속 시원하게 욕설을 마음껏 하며 살아야지, 그날 되면 다 바꿔주실 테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난 되었으니까 그 자녀에 걸맞는 언어, 생각, 삶의 태도, 지금 여기서부터 여호와께 성결을 나는 실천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부류는 단순히 개인 영성의 영역에 있어서 여호와께 성결을 추구하는 데 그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실현하고자 애썼던 분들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의 한 장면인데요. 진주교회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진주가 있죠. 거기에 있는 진주교회 이야기입니다. 1905년 호주 의료 선교사 휴 커를이란 분이 진주에 옵니다. 학교도 세우고 병원도 세워서 의료 선교를 하니까 의료가 낙후되어 있었던 그 시대에 우리 조선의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겠죠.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고 교회도 설립했습니다. 그 교회 이름이 진주교회입니다. 한 400명 정도 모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 성도들의 구성을 보면 특이한 거예요. 성 중심에 살고 있는 양반, 성 변두리에 살고 있는 평민, 성 바깥에 살고 있는 백정들이 다 교회 교인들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대만 해도 1905년 이후니까 신분제가 너무 확실했죠. 많은 것들이 바뀌었지만 신분제가 여전히 각인되어 있던 때이기 때문에 예배를 특이하게 드린 거죠. 양반만 오는 예배당이 따로 있고 천민들, 백정들이 예배 드리는 공간이 따로 있는 거예요. 서로 교류가 없습니다. 같은 교회 등록은 되어 있는데 서로 교류가 없어요. 게다가 양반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 자리에도 남녀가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혹시 눈치 없는 사람이, 여성이 남성의 자리에 앉았다? 엄청나게 혼나고 그런 교회 문화였던 거죠. 여러분, 이게 저 멀리 피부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노예로 취급했던 그 나라의 얘기가 아닙니다. 같은 언어, 같은 피부 색깔의 사람들인 우리나라에 불과 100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천국 소망을 같이 가졌는데 현실의 교회에서는 같이 예배 못 드려. 양반은 여기서, 천민은 여기서, 남성은 여기, 여성은 여기, 이렇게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휴 커를 호주 선교사님은 굳이 이 각인된 사회 제도를 바꿀 생각이 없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그냥 그렇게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3년 뒤 그는 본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새로운 선교사님이 부임하죠. 영국 선교사님인데요. 라이얼 선교사님이 왔는데 이분은 뜨거운 열정으로 왔고 와서 보니까 교회에 부임을 했는데 이상한 걸 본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양반, 천민 나눠져 있고 남녀 나눠져 있으니까 이거 이상하다, 이거 바꿔야 된다 하고는 이분이 백정 신자들을 양반 신자들이 예배드리는 주일 교회 예배당으로 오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왔습니다.
400여 명이 예배 드리고 있다가 300명이 예배를 거부하고 예배당에서 퇴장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정말 충격적인 일인데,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저기 예수님 같이 믿는 저기 백정 성도들이 한 15명 왔다는 얘기를 듣고 400명 중에 300명이 예배를 거부했어요. 여러분, 이게 <laughs> 우리나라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200명은 그날 밤 선교사를 찾아가서 격렬하게 항의를 합니다. 이 항의가 49일을 지속됩니다. 난리가 난 거죠. 그 새로 부임한 선교사는 그냥 하나님의 나라 가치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 앞에서는 가나안인도 없고 이스라엘 백성도 없고 남녀도 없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같이 예배 드리자 했을 뿐이잖아요, 순수하게. 그런데 그것이 너무나 큰 분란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평화로운 동석 예배를 실현하게 돼요. 그 과정 속에 여성 선교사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켈리와 스콜스라는 분인데 서양인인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이 두 분의 여성 선교사님이 양반도 찾아갔다가 백정도 찾아갔다가 또 이렇게 양보 안 하는 선교사님도 찾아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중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교회 안에 참 다양한 사람이 있죠. 양반도 있고 천민도 있고 그냥 고치기보다는 그냥 더불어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합시다라는 선교사도 있고, 이건 틀렸다고 뜯어 고치려는 사람이 있고, 중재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대화를 하다가 결국 평화로운 동성 예배를 실현하게 됩니다. 이 예배를 진주교회에서 드린 최초의 반상 합동 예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상, 양반, 상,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같이 모여서 드린 최초의 예배 기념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가 시발점이 되어서 진주에 최초로 형평운동이라고 우리나라 역사에 기록된 운동이 일어납니다. 신분을 초월한 사회를 만들자는 운동인데 방금 말씀드린 그 예배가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주교회는 신앙의 이 결기를 잘 지켜나갔고 일제 신사참배 강요 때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교회 문을 닫아버리는 결기가 있는 교회로 역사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결, 지금 여기서부터 여호와께 성결을 이렇게 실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내적으로 내가 하나님 잘 믿고 나만 주님 잘 섬기면 돼가 아니라 교회를 보니까, 사회를 보니까 이런 부조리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아 라고 말하고 용기를 내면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호와께 성결을 실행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사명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내적으로, 어떤 사람은 외적으로 교회 공동체를 향한 열정, 이 사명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르게 드러난 겁니다. 한 분을 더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은 교회 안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교회 바깥으로 사회를 향해 하나님의 가치를 실현하고자 애썼던 분입니다. 윌리엄 윌버포스, 영국의 정치인이죠. 정치에 입문하고 얼마 되지 않아 그는 노예 무역을 폐지하는 법안을 냅니다. 이 때부터 윌리엄 윌버포스는 가시밭길을 걷게 되죠. 왜냐하면 이 법안을 내면서부터 살해 협박과 엄청난 핍박과 또는 정치적 어떤 여러 가지 불이익을 감수해야만 했어요. 무려 11년 동안 법안을 내고 폐지되고 법안을 내고 폐지되고. 그는 왜 이런 일을 하는가? 그는 신앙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차별이 없어야 되는데 왜 피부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이렇게 차별적인 사회가 돼야 되나? 특히 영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 국가인데 기독교 국가에서 이런 노예 무역을 해서 되겠냐? 이건 아니지 하며 운동을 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치가 마음에 있었고 그것을 그는 사회적으로 이야기했을 뿐인데 엄청나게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았어요. 그런 과정을 통과하면서 그는 결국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하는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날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법안이 통과되었지만 노예 제도는 유지가 된 거예요. 20몇 년 이상 동안. 그래서 이 윌버포스는 20몇 년 이상 동안 또 치열하게 싸우는데 이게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영국의 총 국가 수입의 3에서 40%가 노예 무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치는 동의. 근데 그 가치에 동의하고 실행을 하려고 보니까 수입의 40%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게 기득권이 저항하고 정치인들이 저항하고 상류층이 저항하죠. 그리고 국제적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식민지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영국 우리만 노예제도 폐지하면 식민지 쟁탈의 동기부여가 사라지고 거기 국제사회에서 뒤처질 것 같은 불안감, 거기에다 노예제도를 하루아침에 없애면 사회적 충격 파장이 너무 클 것이라 말하면서 점차적으로 연착륙하자는 사람들의 주장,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20몇 년 동안 노예 무역은 법적으로 폐지했으나 노예 제도는 유지가 된 거예요. 이상하죠. 게다가 그 나라는 기독교 국가였다는 게 더 이상하죠. 하지만 결국 1833년 영국 의회에서 노예제 자체를 완전히 폐지하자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윌리엄 윌버포스 한평생 이 제도 폐지를 위해서 노력했고 실제로 그걸 경험, 눈으로 보게 되죠. 그리고 3일 뒤 천국에 입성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나라 가치를 지금 여기에서 실행하자 하고 내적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하는 아주 사소한 일도 주님께 드린 예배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하나님의 가치를 교회에서 먼저 실행하자라고 말하며 쉽지 않은 결정을 내리고 실행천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지금 여기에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말하며 누구나 하기 쉽지 않은 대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면서 사회개혁에 자신의 삶을 드리기도 합니다. 사명이 다르기 때문이죠. 삶의 자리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 로렌스 수사와 진주교회 성도들과 윌리엄 윌버포스는 자신들이 실현한 삶의 모습은 달랐으나 그들의 마음은 동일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호와께 성결. 언젠가 가게 될 그 천국만 바라보고 넋 놓고 있거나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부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 자녀답게 살자. 뭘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이런 삶을 살았던 거죠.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천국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 전 천국 가면 고난과 눈물과 아픔과 슬픔도 없는 그 천국에 가면 난 행복할 거야. 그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의 고난을 견디는 것, 이거 좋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는 한 가지를 더 하는 거죠. 언젠가 경험할 그 천국을 지금 여기에서부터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에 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지금 여기에서부터 여호와께 성결의 삶을 사는 것이죠. 각자 주어진 사명에 걸맞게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께 성결의 삶을 잘 살아가 천국을 누구보다 잘 예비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